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김진숙 지도위원이 쓴 소금꽃 나무를 추천합니다. 자신이 이제 노조 활동을 하면서 겪은 고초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든 생각들을 담담하게 풀어낸 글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이 책을 추천한 이유는 저희가 말하는 몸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 책은 말하는 글이에요.
어,
<laughs>
어,
말하는 글.
네, 글을 읽으면 김진숙의 목소리가 들려요. 정말 그래요.
아, 그래서 말하는 글.
네. 아마 김진숙 씨의 에피소드를 듣고 나서 이 책을 읽고 나면 그 글에서 목소리가 뿜어져 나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사실 제가 현장에서 일할 때만 해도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고 식당도 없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동지들하고 같이 투쟁하면서 그런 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거기 가서 볼일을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제일 먼저는 하여튼 화장실 한번 가보고 싶고, 그 지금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 입사, 입사한 지 아마 십 년 이내 뭐 이런 데 친구들은 이전의 환경들이 어떻게 됐었는지 보니까 그런 데서 어떻게 일했어요 이런다고. 그런 대접받고 어떻게 일했냐 그러고, 그런 데서 어떻게 일했냐 그러고, 그런 것들을 변화하면서 이제 겪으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잘못된 거는 바꾸고 틀린 것들은 바로 잡아가면서. 그래서 나는 내 삶이 좋아요. 그러니까 몸은 힘들었고 고단했지만 어쨌든 나는 뭐, 어, 그런 삶이 좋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글을 말하는 것처럼 쓸 수 있을까? 엄청나게 오랫동안 한 생각만 하고 <laughs> 살아온 게 아닐까 했거든요.
음,
계속 곱씹고, 그리고 항상 그 김진숙 씨가 우리 인터뷰할 때도 복직하면 제일 먼저 뭐 하고 싶냐라고 했을 때 공장에 들어가서 박창수, 김주익이 일했던 그곳을 가보고 싶다라면서 이렇게 눈시울을 붉혔는데 이 두 분은 이제 같이 투쟁을 하던 시절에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복직을 위해서 크레인에서 목을 매달아 돌아가셨는데 그 사람들을 떠올리면 항상 안 우, 안 울 데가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한과, 어, 미안함과 죄책감과 그러나 사그러들지 않는 그 투쟁의 의지를 오래오래 생각해서 다 꾹꾹 눌러 담은 책이어서 이 글이 말하는 글로 제 귀에 들렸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저 궁금한 게 이 책 제목을 왜 소금꽃나무라고 붙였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소금꽃.
이게 이제 노동자들이 땀 흘려서 <laughs> 열심히 일하고 나면
음.
아, 소금꽃이.
나중에 이 땀이 이제 굳어서 소금꽃처럼 이렇게 굳는다고 해요.
아,
<laughs>
아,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네네, 그런 의미가 있는 책이고 또 그, 이것과 연결해서 설명할 수 있는 게 그 예전에는 작업복도 잘 지급을 안 해줬대요.
아,
그러니까 계속 그 넉마를 계속 입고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조선소에서.
아,
너무 열악했네요.
근- 근데 이제 더 마음이 아픈 거는 김진숙 씨가 일을 할 때 그 조선소에는 화장실도 없고
그러게요.
음, 음,
여성 노동자가 좀 적지 않았나요?
식당도 없고. 그렇죠.
음.
응.
또 그런 이 책에 보면 그런 대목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밥하던 여자가 뭐 와가지고 노조를 하냐 막 이런 얘기를 이제
아,
음, 그쵸. 그때 그 시절.
형들이 하는데 그때 형, 형 부르면서 막 이랬을 거 아니에요.
에, 에,
그런 시절이었는데 이제 김진숙 씨가 이제 마음에 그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같이 운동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여성은 약간 찬밥 취급을
음,
네.
음,
받는다 이런 씁쓸함을 표현한 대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를 말하는 몸을 접하신 분들이 함께 접하면 좋은 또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말하는 몸을 만들고 나서 계속 생각하게 된 것이 어떤 확장, 연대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음,
우리가 나의 이야기에서 시작해서 타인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그리고 그 공감을 통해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가 여기까지 이어지는 건데 그 김진숙 씨의 에세이와 그 삶의 행적을 보면 항상 누구와 연대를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투쟁하는 곳 있으면 항상 들르고 이렇게 조금 용돈 하나 던져주고 가고
음,
음,
뭐, 뭐 툭 던지고 가고 <laughs> 잠깐 서울에 오셔서 청와대 단식 농성장을 방문을 하셨는데 그 서, 청와대 사랑채에 가보면 세월호 가족들도 농성을 하고 있고 뭐 코레일 네트웍스 직원들도 농성을 하고 있고 농성장이 조그맣게 여러 군데가 있는데 다 하나씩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그 김진숙 씨가 다 들리면서
네, 다
아,
만나고 이렇게 오시는군요.
그냥 네. 가서 그냥 화이팅 한번 해주고 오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분이 부채를 하얀 부채를 들고 다니는데 그 부채에 당연히 김진숙 복직 이렇게 적혀 있을 줄
음,
네.
알았어요.
네.
아닌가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한진중공업 고용 안정 없는 매각 반대 이런 글귀가
음.
음,
적혀 있는데 김진숙 씨가 다니던 한진중공업이 지금 매각 위기에 놓여 있거든요. 근데 매각이 되면은 거기 있는 노동자들은 다 해고가 되는 거예요.
다 경수계가 안 될
그러니까 또 다른
지금까지의 또, 예.
테니까 너무 많이 생기는 거죠.
김진숙들이 계속 나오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참 김진숙 씨를 보면서 그때와 지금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또 시대가 또 여전히 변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다 싶기도
음,
음.
하고. 그래서 그 이 책을 여-, 말하는 몸 청취자들과 같이 읽고 싶은 이유는 우리의 몸 안에서도 너무나 많은 투쟁과, 어, 많은 이야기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밖에서도 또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일어나고 있고, 어, 그런 계속 누군가와 연대하는 김진숙 씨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내 곁에 있는 이야기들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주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책을 들고 왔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접점도 있을 것 같아요. 나만을 위해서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김진숙
네,
음.
씨는.
네,
근데 이 말하는 몸 역시 나만을 위해서 말하기보다는 이걸 들은 사람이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용기를 내신 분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랬죠.
그런 접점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다시 한번 꼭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책플릭스.